안녕하세요. 처음 만나게 됩니다. 누구인지 어떤 분인지 모르고 얼굴은 볼 수 없어도 이 글을 보시는 분들 반가운 마음으로 인사합니다. 저는 도연이라는 호로 많이 불리워지고 이름은 송기영입니다. 혹시 저를 알고 기억하시는 분이 계시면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94년 가을 학기부터 서울 롯데문화센터에서 도연의 생활역학이라는 과목으로 8년 정도 강의를 하였습니다. 이어서 문화센터, 현대문화센터, 상명대학교, 순천향대학교, 신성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사주명리, 관상학, 성명학, 풍수지리, 최면심리, 의식탐구와 신념관리에 관하여 강의를 하였습니다. 최근 2년 동안은 충남 아산시 평생학습관에서 사주명리 강의를 하였습니다. 하면서 참선 명상 수행을 하며 지낸 시간이 어언 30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과 얼굴을 맞대고 공부하며 묻고 대답하고 서로 토론하면서 보낸 시간들은 내게는 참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이 시간을 빌어 그간 인연되었던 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 전합니다. 이제는 시간과 장소의 제한을 받지 않고 많은 분들과 만나면서 그동안 나름 공부하고 강의하고 상담을 해오면서 보고 듣고 배우고 느낀 작은 지식과 깨우침들을 함께 편안하게 나누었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에 유튜브 강의를 시작해보려 합니다. 지난 날을 되돌아 생각해보면 사주명리 공부가 사주 상담이 마치 점이나 치는 한갓 허들의 기술로 치부되는 그런 경우를 접할 때 정말 답답하고 힘들다 느낀 적이 많았습니다. 가끔이긴 하여도 사주를 미신이라 하여 무시하거나 터부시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지금 이 글을 보시는 분들도 아마 이러한 경험을 하였거나 앞으로 이런 경험을 하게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미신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중에 왜 미신인가 하면 이라고 설명하기 위한 어떤 논리적 근거도 없고 정확하게 무엇인지도 잘 알지 못하면서 미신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실은 잘 알지 못하는 게 아니라 잘못 알고 있거나 아직은 정확하게 모르고 있어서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고 싶은 마음에서 그렇게 미신이라고 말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미신의 사전적 뜻을 찾아보면 과학적 관점에서 헛된 것으로 여겨지는 믿음이나 신앙으로 해석되어 있고, 또 한편으로는 종교적 과학적으로 망령되다라고 하는 믿음 등으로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해석은 보편적이고 올바른 해석이 아니라 사고방식의 문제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객관적인 의문을 가져야 합니다. 그 첫 번째가 과학적 관점에 대한 의문입니다. 과학적 관점의 시점을 언제 어떤 판단을 기준으로 하는 관점이란 말일까요? 성경에 나오는 아담과 이브의 지상낙원 때, 단군 시대에, 아님 삼국시대에, 그것도 아니라면 현재 2023년을 기준으로 한 과학적 관점일까요? 이것이야말로 논리의 허구성이 아닐런지요. 아님 과학적 사고방식을 말한다면 어떻게 생각하는 것이 과연 과학적 사고인지 이해하기 어렵고 쉽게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가 종교적 관점에 대한 의문입니다. 어느 종교를 기준 삼는 것일까요? 서로가 거부하거나 비난하거나 부정할 수 없는 거대 종교들을 기준으로 타협되어진 관점이라면 그것이 정당하고 적합한 것일 수 있을까요? 절대적 신념인 구원을 내세우는 오늘날의 현대 종교가 출현하기 전, 그 오래 전부터 선함과 참의 삶을 사는 것이 옳다고 믿는 신념 체계가 있었다면 이를 종교적 관점에서 어떻게 판단해야 하는지 답답하고 뭔가 개운치 않은 마음입니다. 자, 여기서 미신이라는 한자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미신에서 미의 뜻은 미혹할 미이고 신의 뜻은 귀신신이 아니고 믿을 신으로 구성된 단어입니다. 그냥 다음 강좌에서 상세하게 설명이 되겠지만 사주 공부는 역학이라는 학문 체계를 그 근본으로 합니다. 원리와 이치가 분명하고 논리적 체계를 갖추고 지속적으로 연구되는 학문은 미신이 될 수 없습니다. 절대로. 이를 부정하기 위하여는 그 원리와 이치에 반하는 정당하고 합리적인 이론 체계를 제시하고 증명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역이라는 한자의 자의, 즉 뜻은 변화하다, 바뀌다, 순환하다라는 의미이며 학은 배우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입니다. 역이라는 글자를 파자, 즉 분해하여 보면 날일자와 달월자의 두 글자를 위와 아래로 배열된 모양의 글자를 생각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이는 합성어입니다. 쉽게 이해하기 위하여 비유하면 위의 날일자는 태양으로 상징되어 음양에 있어서 양의 개념으로, 아래의 달월자는 바로 달을 상징하며 음의 개념인 것입니다. 이는 음양의 작용을 통하여 자연의 변화와 함께 만물의 순환 이치를 상징적으로 나타내고 있다 추론할 수 있습니다. 하여 역학은 자연의 변화 순환하는 이치와 원리를 공부하는 학문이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들 또한 이 순환의 이치 속에 존재하는 자연의 일부분입니다. 사주팔자를 논하기 위한 학문이 아니라 자연의 순환 원리와 이치를 깨닫고 앞에서 논하였듯이 자연의 일부이자 가장 진화된 의식을 가진 사람들에게 유용하게 적용하려는 것입니다. 강의를 진행하면서 함께 공부해 가다 보면 자연스레 이해하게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30년 가까이 강의를 해오면서 본 강의 개강 전 공개 강좌를 하였습니다. 지금껏 살아오면서 경험하였거나 궁금한 여러 가지 질문을 하고 대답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참 많은 별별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끝 무렵에 제가 물어봅니다. 사주란 과연 있는 것이며 어떤 의미이며 사주 팔자대로 살게 될까라는 질문을 해봅니다. 이 질문에 대하여 70, 80%는 어느 정도는 영향을 받을 것 같은데 정확히는 잘 모르겠다는 자신 없는 조심스러운 대답을 합니다. 당연히 그렇게 답할 수밖에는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 내 의사와는 아무런 상관없이 사주는 저절로 나에게 주어집니다. 우리가 내가 태어난 년, 월, 일, 시가 바로 사주로서 내가 믿고 믿지 않고를 떠나서 사주에는 그 나름의 주어진 구성이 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사주가 우리 삶에 절대적이어서 이미 짜여진 인생 시간표, 인생 계획표와 같아서 내 자신의 노력이나 의지와는 상관없이 주어진 대로 사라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누구라도 이를 온전하게 긍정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이해하기, 받아들이기 어렵고 뭔가는 좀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또는 뭔지는 억울한 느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사주에 주어진 대로 살게 된다면 우리는 자신의 목표 달성과 자신의 발전을 위하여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노력을 하려고 할까요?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한 번쯤 생각해 보겠지만 글쎄요. 아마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한 설명이 있겠지만 미리 이야기하겠습니다. 사주에 정해진 대로 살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주에 정해진 대로 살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나입니다. 진심으로 간곡하게 전합니다. 우리는 운명이란 말을 많이 하고 듣습니다. 사주에 대하여, 운명에 대하여 바른 이해가 필요합니다. 운명이란 단어에 대하여 사주에 비유하여 이해를 돕도록 하겠습니다. 운명이란 단어에서 먼저 명이란 글자를 추론해 보겠습니다. 명을 이해하기 쉽게 표현하면 한 개인에게 주어진 삶의 모양, 구성, 틀가지 정도로 이해하면 크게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명이 곧 사주다 라고 단정하기보다는 사주와 대비하여 표현해도 무리는 아닐 것입니다. 앞에서 논한 것처럼 내가 태어날 때 내게 주어지는 사주는 내가 태어난 년, 월, 일, 시의 시간적 개념을 특정의 부호로 표시한 것이며 그 부호들의 상징을 살펴서 판단해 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족관계에 있어서 부모님과의 인연이 그리 좋지 못하여 어려서 부모 중 한 분을 빨리 여의거나 형제와의 인연이 박하여 형제가 없거나 헤어지게 되는 형제 자매가 있기도 하고 부부의 인연이 좋지 못하여 끝까지 해로하지 못하고 도중에 헤어지게 된다든지 혹은 건강치 못하여 보통의 삶을 살아가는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의외의 어려움을 많이 겪는 등등의 상황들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또한 삶을 살아가면서 직업을 가지게 되는데 공직에 임하거나 기업체 같은 조직 집단에 근무하게 되거나 상업이나 사업을 하는 편이 더 좋은 사람이 있는가 하면 교육에 종사하거나 연예, 예술 분야에 활동하는 사람들이 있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전문적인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 등 여러 분야에서 각기 다른 직업을 가지고 삶을 살아갑니다. 이처럼 명이란 태어날 때 어느 정도 정하여진 틀쯤으로 생각하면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그럼 운이란 어떤 의미로 해석이 될까요? 운의 한자의 자의, 즉 뜻은 큰 길, 돌다, 크게 회전하라는 뜻이며 운이란 시간의 개념으로 이해하면 틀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변화와 결과가 일어나게 되는 것은 앞서 논한 명이라기보다는 시간적 개념인 유동적인 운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시시때때로 판단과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에서 지난 어느 날을 되돌아보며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지요? 그때 그렇게 할걸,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이렇게 말입니다. 그 지난날의 결정이 지금 현재의 내 모습입니다. 그 지난날에 내가 다른 결정을 하였더라면 지금의 모습이 달라져 있겠지요. 이는 즉 지금의 나, 내 모습은 지난날에 내가 내린 결정으로 만들어낸 내가 창조한 나인 것입니다. 것이 좋다거나 해야 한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변화의 이치를 깨달아 지혜를 구하여 깨우치고자 함이 그 첫 번째이고, 다음으로 나에게 앞으로 전개될 수 있는 상황들을 가능한 예측하고 대비하고 최대한 내 자신을 이롭게 하는 것이고, 그렇게 쓰여진다면 이 공부는 충분한 의미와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정돈하여 다시 말하면 나의 분수를 알아 나를 편히 다스리고 올바른 결정을 통하여 만족하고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살아가기 위한 학문체계로 공부를 해야 할 것입니다.
공부하는 것이 한갓 길흉을 예측하기 위한 점이나 방술로 사용되는 초라한 기술을 터득하려는 것이 아니며 혹은 상대방의 상황을 알아맞추는 기술적인 게임도 아닙니다. 더더욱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어떠한 결정을 대신해 주거나 어떤 결정을 강요하는 것은 더더구나 아닙니다. 가끔 길을 가다 보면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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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학관 간판이 걸려있는 곳을 곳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상담해주는 사람들과도 자주 만나보고 관찰해 왔습니다. 왜? 어째서? 무슨 무슨 철학관으로 간판 표시를 해야 하는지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다음 강좌에서 철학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공개 강의 중 한 번쯤 물어보는 내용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철학관이나 점집에 한 번이라도 가본 적이 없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라고 하면 두세 명 정도에 불과합니다. 이럴 때 제가 우스개로 이렇게 대답합니다. 참 용감하고 씩씩하게 살았네요 하고 함께 크게 웃곤 하였습니다. 철학관에 가본 경험이 있는 분들은 다음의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거의 예외 없이 빼놓지 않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엄마 복이 있네 없네, 남편 복이 있네 없네, 조상이 어쩌고 저쩌고, 이 사주는 일부 종사를 못해 등등 참 어이없고 한심하다 느낄 때도 있었습니다. 누구누구 복타령, 누구누구 탓타령 하는 것을 볼 때마다 참 어이없어 답답하기도 하고 마음이 불편하기도 했습니다. 누구 복이 있네 없네 탓타령을 하게 되면 나한테 남는 게 뭐가 있을까요? 남는 것은 원망하는 마음이나 좌절의 불편한 감정일 수밖에는 없습니다. 내가 그럼 그렇지 뭐, 내 복에 뭐. 혹시 이러한 경험들이 있었는지요? 만약 있었다면 모두 잊어버리고 지금 이 기회를 통해서 새롭게 생각하고 공부해 보기를 권합니다. 내게 있어 비교적 좋지 않거나 불편한 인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목적이 되어 찾아내기 위한 것만은 아닐 것입니다. 앞서 충분하지는 않아도 사주에 대하여 설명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되새겨 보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함께 공부하면서 정확하게 알아가고 올바르게 깨우치게 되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의 강의 진도가 진행이 되면 회원님들과 의논하여 직접 대면하는 질의응답과 토론하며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지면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꾸준히 시청하시고 직접 대면 강의 시간이 마련되면 글로만 나타내기 어려운 내용들을 직접 강의를 통하여 올바른 이해의 폭을 넓히고 경험을 나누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수강하는 여러분들 모두 지혜롭고 따뜻하고 믿음이 가는 상담자가 될 수 있도록 진심으로 최선을 다하여 강의에 임할 것입니다. 가끔씩 쉬어가는 마당이란 제목으로 간간히 짧은 이야기도 함께 나누기로 하고 오늘은 인사 나눔과 함께 사주에 관한 이해를 돕는 정도로 생각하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다음 강좌 때 다시 만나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첫째 날 반가웠습니다. 도현 송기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